여러분, 좋은 교회는 어떤 교회일까요? 좋은 교회는 하나님이 인정하시고 칭찬하시는 그런 교회입니다. 빌립보 교회는 해결해야 할 여러 가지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배우고 훈련을 해서 성숙해야 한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칭찬받아야 하는 긍정적인 면도 많았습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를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그런 교회다, 그렇게 말하면서 칭찬과 격려를 아끼지 않습니다. 이런 바울의 칭찬과 격려는 빌립보 교회를 건강한 교회로 세우는 원동력이 되었을 것입니다. 빌립보 교회의 어떤 모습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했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바울은 회심 이후에 주로 선교사로 살았습니다. 그래서 여러 지역과 여러 나라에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이런 바울의 선교 사역에는 많은 도움이 필요했습니다. 특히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이러한 바울의 도움 교회가 바로 빌립보 교회입니다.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의 무한한 감사와 애정을 표현합니다. 더욱이 이 빌립보 교회는 바울에게 물질만을 후원한 그런 교회가 아니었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에 보니까 그러나 너희가 내 괴로움에 함께 참여하였으니 잘하였도다. 그렇게 오늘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선교사역을 하면서 여러 가지 괴로움이 있을 때마다 이 빌립보 교회가 함께 기도해주고 또 선교비를 보내줌으로써 이 바울을 격려하고 위로하였던 것입니다. 특별히 바울이 감옥에 갇혔다는 소식을 듣자 에바브로 디도 편으로 헌금을 그렇게 하여서 그 에바브로 디도 편에 보내었습니다. 이것은 지금 바울이 겪고 있는 이 괴로움을 함께 공감하는 행동이었고 또한 복음을 위한 사역에 협력하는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교회가 보여준 섬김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 빌립보 교회는 이 바울의 선교 사역을 돕는 참 모범적인 교회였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던 그 초기에 물질로 섬겼던 유일한 교회였다. 그렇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 오 절에 보니까 복음의 시초에라는 말이 나오는데 이건 제이 차 선교 여행 당시 빌립보를 처음 방문했을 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주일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보았듯이 바울은 원래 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성령이 마게도냐 지역으로 그렇게 인도하시자 마게도냐에 있는 빌립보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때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히게 되고 그 감옥에서 찬송과 기도를 하게 되었을 때 옥문이 열리게 됩니다. 하지만 바울은 도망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간수장과 그 가족까지 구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울이 이 빌립보를 떠나서 데살로니가에 갔는데 빌립보 교회는 그때에도 두 번이나 바울의 쓸 것을 보내어 주었습니다. 바울은 지금 십 년이 더 된 이 일을 지금도 기억하면서 그것에 대해서 감사를 하고 있습니다. 빌립보 교회는 바울의 선교에 큰 힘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 이 바울의 관심은 이 빌립보 교회가 보내준 선교 후원금 자체에 있지는 않았습니다. 바울은 성도들에게 유익한 영적 열매가 풍성히 맺힌 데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칠 절 말씀을 한번 보십시오. 내가 선물을 구함이 아니요 오직 너희에게 유익하도록 풍성한 열매를 구함이라. 여러분, 복음과 복음 사역자를 위해서 이 자기의 물질을 내어주는 것 자체가 믿음의 풍성한 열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여러분 세상에 살아가면서 매우 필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물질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물질에 연연해서 살아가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현실 가운데 자신의 물질을 선교 후원금으로 드리는 이 행위 자체가 풍성한 신앙의 열매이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다는 강력한 증거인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의 이익 때문이 아니라 선교비를 후원하고 있는 이 빌립보 교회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고 있구나, 그렇게 확신하면서 기뻐했던 것입니다. 바울은 헌신적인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모든 쓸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기를 축복하면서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들로서 이제는 우리가 가진 것을 드려서 하나님 나라와 복음을 위해서 하나님의 은혜에 보답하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에서 우리 성도가 하나님께 드릴 영적 예배는 산제사로서 이 세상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신 뜻대로 행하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여러분 자신의 물질을 이 하나님의 복음사를 위해서 쓰는 이 헌신이야말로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처럼 이 땅에 보물을 쌓아두지 말고 천국 창고에 보물을 쌓아두는 그런 복되고 귀한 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의 이런 선교 후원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향기로운 제물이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십팔 절에 이는 받으실 만한 향기로운 제물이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한 것이라. 이런 빌립보 교회가 바울을 이렇게 후원하게 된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섬김이 하나님을 위한 제사, 곧 예배가 되었다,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빌립보 교회의 아름다운 섬김이 바울이 있는 감옥에서도 아름다운 열매를 맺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일 절 이하를 한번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성도에게 각각 문안하라. 나와 함께 있는 형제들이 너희에게 문안하고 모든 성도들이 너희에게 문안하되 특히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니라. 여러분, 가이사의 집 사람들 중 몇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문안을 하고 있는 이 구절이 눈에 띄지 않습니까? 여러분, 가이사의 집, 즉 로마 황실에서도 그리스도인이 생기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도 복음을 전하고 빌립보 교회는 그런 바울을 후원함으로써 그 옥중에서도 하나님의 복음이 증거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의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빌립교회 성도들은 바울은 어떻게든 돕기 위해서 자신이 가진 것을 기꺼이 내어놓았습니다. 이런 사랑과 섬김이 하나님께 기쁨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복음이 로마 제국의 심장부까지 파고 들어가는 그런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런 사랑과 섬김이 우리 교회에서도 나타나기를 소망하고 기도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칭찬과 인정을 받는, 그래서 기쁨이 더욱 풍성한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